잘 찾아야 돼. 자, 주어를 보시면은 자, 일 번. 자, 여기서는 자, 원숭이가 아니라 원숭이의 몇 가지 표현 방법이란 말이야. 이 행동이란 말이야. 따라서 얘는 ing. 행동이 흥미롭게 하겠지. 다음 이 번. 이 번은 딱 봐도 you야. 여기 you 이렇게 you가 있네. 여기서 끊고 you가 있네. 따라서 얘가 주어니까 지가 느끼겠지. Amazed. 다음 삼 번은 자, crowd가 있네. Crowd. 자, crowd는 뜻이 뭐야? 군중이. 군중이니까 ed 이렇게. 자, crowd는 군중입니다. 군중, 사람이야, 사람. 다음 이제 student, 학생들이 놀랐겠지. 이렇게 ed. 이번엔 얘니까. 아니, 사 번 안 했네. 사 번은 자, voice mail이야. Voice mail이라는 얘기는 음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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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일이야. 얘가 주어니까. 이거는 frustrate, frustrating 이렇게 써야지. Frustrate가 좌절시키다니까 좌절하는 거지. 자, 육, 칠, 팔, 구, 십. 자, 육 번을 보면은 딱 봐도 결과가 주어지, 결과. 여기. 결과가 주어니까 shocking. 충격을 주겠지. 그런 결과들이. 그래서 여기서 뭐 뜻, obesity 정도는 알아야 될 것 같아. 이거 비만. 자, 비만이란 뜻이고 나머지는 됐고, 다음에 칠 번 같은 경우는 자, instructor잖아. 주어가. Instructor가 뭐야? 그 교육자란 뜻이란 말이야. 뭐 강사도 되고 뭐 교사도 돼. 자, 강사란 말이야. 강사가 지루하게 하는 거야. 자, 왜냐면 해석을 해볼게. 속으면 안 돼. 어, 사람이네 ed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 안 돼. 중학교 때는 통하는데 고등학교 때 안 통합니다. 여기까지 가고, 자, low achiever. 자, 성취도가 낮은 사람이야. 그 사람들의 아주 흔한 excuse, 변명이겠지. 변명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강사가 지루하게 해요. 이러니까 boring 쓰는 거야. 강사가 지루하게 하니까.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생각한다. 모든 과정이 쉽다, 쉽, 쉽고 재밌어야만 한다고. 이렇게. 팔 번은 누가 봐도 학생들이 주어인데 얘네들이 느끼겠지. 혼란스럽게 느끼겠지. 그러니까 confused 이렇게 써야 돼. Pressure, 이런 강한 압박. 그들이 비교할 때 그들의 스스로를 그들의 peer, 또래 또는 친구. 다음 구 번.
구 번은 자, situation이잖아. 이 상황이잖아. 어떤 상황? 난처하게 하는 상황. 난처하게 하는 상황이야. 자, embarrassing 이렇게 ing를 써줘야 되고, 자, 여기서 먼저 자, spectator 얘가 누군지 알아야 돼. 이게 관객이야. 그럼 관객이 지금 아주 extremely 아주 극도로 흥분을 했겠지. excited. 축구 게임 동안. 그래서 자, invade는 뜻이 invade야. 얘는 침입하다. 됐고 없고 오케이.